여기는 베어스타운에 왔습니다. 이곳에는 오늘서부터 이제 개장을 했는데요. 조금 있으면은 겨울에는 외국인 관광객도 많이 옵니다. 대만, 홍콩, 그 중에서 엠지케이라는 여행사가 있는데요. 그 여행사는 외국인들을 엄청 많이 데리고 와서 포천에 있는 사과농장, 딸기농장, 뭐 치즈 이런 데를 다 현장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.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곳이 이 경기도 포천 베어스타운입니다. 여러분도 이제는 추워져서 스키를 타러 오시죠? 그럴 때는 꼭 베어스타운을 이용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여기는 베어스타운 커피숍입니다. 오늘서부터 베어스타운 스키장이 개장했습니다.